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이엘케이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동민입니다. 저희 회사는 의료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기술을 활용해서 어, 뇌졸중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워크플로우 개선을 위한 솔루션을 어, 사업화하고 있습니다.
네.
엠알아이나 씨티와 같은 이제 영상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인공지능을 어, 활용하고 있고요.
네.
초기에 만들었던 모델이 백팔십만 장을 어, 활용을 했습니다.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많은 데이터 숫자들을 이제 학습 데이터를 구축을 한 다음에 어, 다양한 그런 neural network들을 설계를 해서 어, 그런 앙상블을 하거나 concatenation을 하거나 뭐 이런 기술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어, 마지막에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형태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저희 제이엘케이는 앞으로 향후 십 년 뒤에도 글로벌에서 어, 가장 어, 뛰어난 그런 의료 인공지능 회사로서 거듭날 거고 글로벌 넘버원이 되기 위해서 어, 더욱더 정진해 나가겠습니다.